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과장입니다. 네, 오늘도 데일리로 많이 차고 다니는 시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바로 이 시계인데요. 구매한 지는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고요. 음, 아직까지 잘 차고 다니는 카시오 지샥의 지스틸이란 이름을 가지고 있는 지에스티 에스 삼일공 일 에이란 시계입니다. 네, 이 시계를 구입할 때 지에스티 비백 일 에이디알 모델과 처음에 상당히 고민했는데요. 비백의 직경이 약 오십삼 밀리미터 정도로 에스 삼일공 사십구 밀리미터거든요. 그거 대비 상당히 크게 느껴져서 에스 삼일공을 택했습니다. 너무 큰 건 부담스럽기도 했고, 게다가 비백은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서 가격도 조금 더 나갔습니다. 예, 뭐 어쨌든 결론적으로 아주 아주 잘 산 시계라고 생각합니다. 주변에 비백 사신 분이 있어서 실제로 비교를 해봤는데 그분 저보다 손목이 더 작은데 그거를 사셨더라고요. 보니까 너무 커 보이더라고요. 와, 암튼 <laughs> 손목과 손이 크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저는, 어, 이십만 원 중반대에 구매를 한 것 같은데요. 이 시계도 현재는 가격이 조금 내려가서 이십만 원 초반대면 구매가 가능하십니다. 네, 이 제품 기본 외관 정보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케이스 크기는 여기 lug to lug 세로 부분 오십오 점 오육 이 정도 나옵니다. 밀리미터. 그리고 직경은 여기 가로 사이즈 사십구 점 삼 밀리미터 나오고요. 두께는 십오 점 사 밀리미터 나옵니다. 상품 페이지에 나와 있는 정보랑 뭐 오차 범위 안에 들어갑니다. 거의 똑같아요. 그리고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상품 페이지에 구십이 그램이라고 나와 있는데 한번 재볼게요. 구십사 그램, 구십사 그램 나옵니다. 이 상측 베젤과 상측 베젤과 어, 케이스 백 뒷부분, 여기는 지스틸답게 스테인레스 스틸로 무광 brushed 처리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이 충격 완화와 방수 성능을 위해서 측면과 내측은 레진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. 시계줄은 메탈도 있지만 음, 기본 사양은 이 우레탄 줄이며, 전 개인적으로 메탈 줄보다 이 우레탄 줄이 이 시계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음, 제가 생각하는 이 시계의 특장점은 우선 배터리 교체가 필요 없는 터프솔라, 바로 태양광 충전으로 움직이는 시계입니다. 그리고 full auto light가 적용되어 있어서 어두워졌을 때만 손을 들어올리면 엘이디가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. 물론 그 기능도 on off를 할 수가 있고요. 보여드릴게요. 지금은 여기 조명이 있고 밝기 때문에 이렇게도 켜지지가 않습니다. 야간에 손목을 이러고 있다가 시계를 보기 위해서 딱 들어올리면 네, 이렇게 들어옵니다. 방수는 지샥 시계 대부분 그렇듯 이백 미터고요. 충격과 진동에 아주 강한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요 글라스는 미네랄 글라스이며 시계 바늘에는 야광 도료가 발라져 있어서 야간에도 식별이 가능합니다. 강제로 빛을 쏴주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시죠? 야광. 예, 잘 보입니다. 나머지 기본 기능은 여타 전자시계와 비슷합니다. 똑같아요. 스톱워치, 타이머, 알람, 십오 기능, full auto calendar, world time 등등 다 있습니다. 뭐 저에겐 단점이 없는 것 같은데요. 굳이 단점을 뽑자면 두께가 조금 있어가지고 그 셔츠나 이 시보리 처리된 옷들 있잖아요. 그런 요렇게 시보리 처리된 거, 이건 좀 헐렁헐렁한데 이게 딱 붙는 그런 옷들이 있어요. 그런 것과 함께 할 때 이제 약간의 불편함? 그 정도? 근데 그것도 뭐 딱히 이렇게 올리고 차면 되기 때문에 딱히 잘 모르겠어요. 뭐 하여튼 그 정도입니다. 제 손목 둘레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약 십팔 센티미터이고요. 착용샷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니트 입고 있는 상황이고요. 뭐 이게 우레탄 밴드는 손목 두께와 상관없이 누구나 찰 수 있죠.
길이 조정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네, 요런 느낌 상당히 이쁘죠? 손목이 두꺼우신 분은 아까 그 비백을 뭐 착용하셔도 될 것 같은데, 저와 비슷하거나 그 이하이신 분들은 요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되게 또 크, 커 보이기도 하고 뭐 이러는데, 실제로는 그렇게 막 그 지샥 시계들 대부분 크잖아요. 그거 대비해 가지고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. 아까 그 여기 최외곽이 이제 사십, 사십구 점 삼이었잖아요. 이제 여기 베젤 원형 부분 이게 사십일이기 때문에 체감 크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정말 콤팩트하고 이 필수적인 기능만 딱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좋고, 태양광 충전으로 배터리 갈 일도 없기 때문에 상당히 마음에 드는 그런 시계입니다. 이 캐주얼, 정장 등 이 올라운드로 다 어울립니다. 이 제품도 뭐 알바든 직장이든 월급 타고 맘만 먹으면 살 수 있는 것 같아요. 부담 없는 가격에 뭐 예쁘고 튼튼한 지샥 지스틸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지금까지 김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Good.